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유다현입니다. 오늘도 당뇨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상계백병원 김규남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당뇨병이 있는 사람들은 예방접종이 필요하다고 해요. 왜 그런 건가요?
사실 예방접종은 당뇨병이 꼭 있어야 필요한 건 아니죠.
음, 음,
모든 일반 사람들도 본인의 그런 건강을 예방하는 차원에서, 그러니까 질병을 예방하는 차원에서 맞아야 되는 건데, 당뇨병 환자는 특히나 이 혈당 관리가 잘 되지 않으시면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이 감염병이 걸릴 수 있는 위험성이 훨씬 더 많아집니다.
네. 음, 어,
예를 들어서 결핵이라든지 대상포진 같은 경우는 그런 일반 사람들에 비해서 한 3배에서 4배 정도 더 많이 걸린다고 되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결국은 일반 성인들이 맞아야 될 예방접종을 당뇨병 환자가 당연히 맞아야 되는데, 다른 점은 일반 성인에 비해서 조금 더 일찍부터 예방접종을 또 시작을 하셔야 되고, 맞는 횟수도 조금 더 횟수가 더 많아지지 않는다는 그런 측면만 다를 뿐이지, 일반적으로 성인 예방접종 하시는 분들하고 달라질 건 별로 없을 것 같고요.
음, 네. 음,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감기만 걸려서 그냥 지나가면 다행인데, 당뇨병 환자들은 감기가 폐렴으로 넘어간다든지, 또 오줌 소태처럼 방광염이었던 게 갑자기 열이 심하게 되는 급성 신우신염으로 간다든지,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들은 미리미리 예방접종 그 시기에 맞춰서 예방접종 하시는 게 질병을 예방하는 차원, 또 건강을 유지하고 또 생명을 유지하는 그런 차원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음, 음, 음. 네. 그러면 어떤 백신을 접종해야 하는지도 궁금합니다.
일반 성인 예방접종에서 반드시 맞아야 되는 필수 예방접종은 무조건 다 하셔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독감은 기본적으로 매년 맞으셔야 된다는 걸 다들 알고 계실 텐데, 그거조차도 더 젊은 나이에 시작을 하실 필요가 있겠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이제 폐렴구균에 대한, 보통 폐렴 예방접종 이렇게 말씀하시지만은 정확하게는 폐렴구균에 대한 예방접종이 되겠고, 폐렴구균 예방접종은 종류가 두 가지입니다.
네. 어, 음,
그러니까 우리가 13가, 23가 이렇게 두 가지 나누는데, 여기서 가라고 하는 거는 이제 가지수를 말을 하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 13가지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 23가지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건데, 대개 이제 13가라고 하는 거는 65세가 넘으신 어르신들은 무조건, 그러니까 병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무조건 맞아야 되는 거지만, 당뇨병이 있는 이런 고위험군에 해당하는 감염병에 약간 취약한 고위험군들은 그 전에도 맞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냥 한 40대, 50대부터 그냥 진단 받는 순간 맞으셔도 된다고 볼 수 있겠고, 이 주사는 평생 한 번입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13가는 평생 한 번이라서 아무 때고, 가을에 맞으실 필요도 없어요. 그냥 봄에 맞으셔도 되는 겁니다.
음,
그렇게 하고요. 23가는 65세가 되는 어르신들은 다 무료로 국가에서 접종을 하고 있는데, 당뇨병 환자는 65세가 되기 전에 한번 좀 맞으셔서 결국 13가하고 23가를 다 주사를 맞으셔야 된다는 건 말씀을 드리겠고, 결국 23가는 두 번을 맞게 되는 것이죠.
음,
미리 맞고 65세 또 맞게 되니까.
음,
그래서 폐렴구균은 그렇게 맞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으로는 이제 대상포진에 대한, 아까 대상포진의 위험이 훨씬 더 많다고 말씀드렸는데, 50세 이상인 성인분들한테 맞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당뇨병 환자는 50세가 되시는 순간 무조건 맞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네. 음, 어, 음,
평생 한 번이니까 편하게 맞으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파상풍, 백일해, 디프테리아 여기 같이 들어있는, 그러니까 요 예방주사는 사실은 이제 백일해가 들어있는 주사입니다. 보통 파상풍 주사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보통 다쳤을 때 맞는 파상풍 주사는 이게 예방주사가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그때만 효과가 있는 것이지 앞으로 안 걸린다는 그런 주사가 아니기 때문에 예방주사가 따로 있는데, 이 백일해가 들어있는 파상풍, 디프테리아, 백일해 주사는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뭐 애할아버지, 애할머니, 이모, 고모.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사람들이 왜 맞아야 될까? 꼬맹이를 만나러 갈 때. 그러니까 애가 지금 태어났어요.
아.
손주가 태어났어요. 애가 태어났는데 애가 보통 얘기하는 DPT 주사라고 하는 게 한 2개월까지는 맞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그 시기에 어른들은 백일해에 걸려도 그냥 기침만 하고 마는데 애들은 백일해에 걸리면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뭐 뇌 후유증을 남긴다든지 목숨도 위태로운 그런 심각한 질병이 되니까 사실은 할아버지 할머니 되실 분들 다 맞고 가셔야 되는 주사인데 역시 당뇨병도 거의 이용권에 들어가기 때문에 평생 한 번이겠고, 그리고 나서 이제 백일해가 없는 파상풍과 디프테리아만 들어있는 이제 보통 TD라고 하는 거를 두 번 정도 더 맞아서 세 번을 맞게 돼야 기본 접종이 끝나게 되고요.
네.
그리고 나서는 이제 10년마다 한 번씩만 맞게 되는 그런 예방접종. 좀 복잡합니다만은 어쨌든 백일해가 들어있는 주사는 딱 평생 한 번이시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되시는 분들께서는 꼭 맞고 간다는 거 좀 기억해 주시고, 당뇨병 환자도 당연히 맞아야 되는 예방주사가 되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요. 당뇨병 환자가 예방접종을 받을 때 주의해야 될 점도 알려주세요.
뭐 일반적으로 저기 일반인들 맞는 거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뭐 열이 지금 나는데 예방주사를 맞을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현재 감염병에 걸려 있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계속해서 맞던 예방주사, 즉 계속 해년마다 맞았던 독감 같으면은 뭐 이전에 맞아서 부작용이 없었다 그러면 크게 걱정할 건 없지만, 새로 맞는, 처음으로 맞는 예방주사를 맞을 때는 꼭 맞고 나서 의료기관에 한 10분에서 30분 정도 앉아서 혹시나 다른 부작용은 없는지 꼭 확인하시고 괜찮을 때 이제 집으로 귀가하시면 좋겠고요. 주사 맞은 당일날은 조금 무리한 활동을 좀 자제를 하시고, 특히나 주사 부위에 씻거나 즉 샤워나 목욕을 해서 이렇게 물이 닿는 그런 걸 통해서 염증이 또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날 하루 정도만 샤워나 목욕을 자제하시고 다음날 아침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인 일반 사람들이 맞는 주사와 크게 다르지 않지만 처음으로 맞는 예방주사는 꼭 의료기관에서 부작용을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은 당뇨병과 예방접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상계백병원 김규남 교수님 감사합니다.